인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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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이걸로마! 얼음여왕 카드 선택 상자는 뭐지? 100% 주는 거야? 오, 씨발, 성공 20%? 핫! 뜻! 뜻! 아. 뜻! 아이씨. 가보자. 영웅 안 나와? 리니지 안 해. 그렇지! 그렇지! 택진이 형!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오케이. 나왔다, 여기. 오른쪽 밑에. 제발! 파란색만 아니면 돼! 그렇지! 그렇지! 평생 합니다, 리니지.
A few moments later.
나 딱 말할게. 앞으로 패키지 나한테 내 인생에 패키지 없다. 그럼 만약 전설이 나와. 그래서 저 신화로 도전해. 나와. 그럼 그냥 끝나는 거야. 나이스. 아, 이거 나왔지. 그렇지. 쌍번개 빡! 짝! 빡! 그렇지. 좋아요. 오케이. 네 번 실패. 여기서 실패하면은 바로 전설 갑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아, 떴다. 오케이. 왔습니다. 가자. 제발 전설 한 번만. 가자. 제발 번개. 안 나오네요. 세 번 중에 한 번만 떠주라. 자, 바로 가자. 딱. 아, 씨발, 색깔 너무 안 좋잖아. 아직 한 발 남았습니다. 아, 씨. 영웅템 5개 연금합니다. 전설 최초요. 오늘 전설로 나올 느낌이에요. 5개 아니죠? 6개. 몇 개죠? 자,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 7개! 야, 파템 누가 샀냐? 비싸졌다.
나의 중요한 실험에 방해가 되지 않으면 좋겠군.
자, 나의 목표는 전설룬. 자, 첫 번째 도전갑니다. 0.4%. 제발. 짱! 아이, 씨발. 룬, 개새끼야.
불만을 갖지 말거라.
자, 첫 번째 실패.
나의 중요한 실험.
소리만 듣자. 나는 눈을 감을게요.
어떤 결과가 나오든 불만을 갖지 말거라.
아이씨.
자, 어떤 것이 나왔을까?
아이, 씨발! 야!
어떤 결과가 나오든 불만을 갖지 말거라.
아이씨.
응? 자, 어떤 것이 나왔을까?
아, 소리 안 좋아.
나의 중요한 실험에. 자, 어떤 것이 나왔을까?
아, 소리 안 좋아. 아, 지랄 같네, 진짜.
나의 중요한 실험이 꽤 좋겠군. 어떤 결과가 나오든 불만을 갖지 말거라.
어, 잠깐만. 이거 있는 건가?
혼돈의
아, 씨발, 있는 거야! 아, 씨발, 이거! 혼동님이야, 뭐, 이 개같은 년아! 이거 나와야지!
너 나에게 볼 일이 있나?
아!
어떤 결과가 나오든 불만을 갖지 말거라.
아, 씨발. 제발, 인형. 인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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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형. 씨발. 못 참아. 다시 계속 가.
혼돈의 연금술이라 참으로 흥미롭군. 자, 어떤 것이 나왔을까?
개같은 씨발 게임!
나의 중요.
택진이 형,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자, 어떤 것이 나왔?
어! 어! 오늘 전설로 나올 느낌이에요. 예! 이건 그냥 있을 수 없지. 하! 후!
아, 맞다. 아직 끝난 게 아니야. 기다려봐. 아직 끝난 게 끝난 것이 아니야. 요거 남아있어. 요거 떠면 돼. 제발. 제발! 떴냐? 떴냐? 예! 잘았어! 이 개 같은 거. 자, 리더 뭉시 5! 가져갑니다! 여러분들, 1,000만원짜리 spec up, Let's get it!
OMW, on my way to you. Good at what I do. I'm OMW. OMW, on my way to you. Good at what I do. I'm OMW. On my way, on my way.